자, 반갑습니다. 단타튜브입니다. 네. 시장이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이틀 동안 뭐 강력한 하락장, 네, 강력했다라는 표현이 맞을까요? 네. 일단 뭐 이틀간의 하락장이었습니다. 목요일 시장, 금요일 시장 이틀간의 하락시장이었고, 2차전지가 조정을 받으면서 이제 뭐 전쟁에 대한 이슈까지, 네, 같이 시장에서 뭐 이제 주목하는 그러한 모습이었죠. 그러면서 이제 2차전지의 그 조정의 빌미가 되는 재료가 전쟁 재료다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참 그래요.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코스닥 시장에서 외인 기관들의 매도 폭탄, 네, 2차전지 위주의 매도 폭탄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2차전지뿐만이 아니라 전 업종에 걸쳐서 전체적으로 골고루 매도로 진행을 하는 이런 모습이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죠. 네. 자, 이러한 시장에서도요, 역시나 저희 주도주 단타 검색식은 바로 오늘도 강한 종목들이 포착이 됐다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죠. 총 28종목 이렇게 포착이 됐는데, 지금 보시게 되자면 뭐 저희가 이 그 주도주 단타 검색식을 제가 모두 다 오픈해 드렸죠. 여러분들 단타로 수익 내기 위해서는 꼭 필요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었고, 강한 종목이 포착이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 꼭 이거를 설정을 하십시오 라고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렸습니다. 그쵸? 이 설정법도 다 공개를 해드렸고요. 네, 어디를 통해서 공개를 해드렸느냐? 지금 보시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입니다. 구글 플레이스토어, 애플 앱스토어, 네, 둘 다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. 지금 보시는 영상 설명란에 제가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 올려드렸습니다. 그 링크 클릭하신다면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다운받으실 수가 있는데, 다운받으시고 보시면 지금 고수비급이라고 있어요. 이 고수비급에 들어가 보시면 두 번째 있죠. 주도주 단타 검색식 필히 설정하세요 라고 제가 분명하게 여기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물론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설정을 하셨겠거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오늘 처음 보신 분들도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에 들어가셔서 이 주도주 단타 검색식을 꼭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 여러분들께서 네, 하락시장에서 네, 수익으로 진행을 하실 수가 있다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저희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카톡방이 있어요. 카톡방에서 바로 어떤 종목을 매매를 했느냐, 총 4종목 매매했습니다. 오늘 시장이 박살이 났어요. 박살이 났더라도 4종목 매매했어요. 한농화성, 남해화학, GS글로벌, 세림비엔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저희가 이제 한농화성 같은 경우 보세요. 여기 보세요. 뭘 보셔야 되냐면 지금 보시면 한농화성 여기 있죠. 네, 오늘 상한가에 마감을 했습니다. 한농화성, 네, 여기 있고, 그 다음에 GS글로벌 여기 있죠. 네, 여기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남해화학은 이제 남해화학이랑 세림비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, 남해화학 같은 경우는 역시나 오늘도 뭐 팜스토리, 한인사료, 대주산업, 대한제당 이런 종목들 올라갔죠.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한 그러한 테마가 있는 식량 테마들 이런 종목들 올라갔는데 어제 저희가 남해화학을 매매했었잖아요. 네, 그래서 복수전 들어갔다가 또 이제 복수는 못하고 손절을 했습니다. 네, 그거 하나. 세림비엔지는 오후장에 들어서 조금 단기간에 수급이 들어와서 매매를 했던 종목이고, 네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보시면 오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GS글로벌, 네, GS글로벌하고 한농화성 주도주 단타 검색식에 포착된 종목으로 매매를 했다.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저희가 이제 수익 실현했던 게 한농화성입니다. 여기 보시면 단타 포착에 들어가시면 저희가 매매일지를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어요. 네, 매매일지 클릭하시면 저희가 얼마의 카톡방에 말씀을 드렸는지 이런 것까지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한농화성 여기 보이시죠? 22,250원이었어요. 한농화성. 자, 보시게 되자면 이거 보셔야 됩니다. 자, 뭘 보셔야 되냐? 주가가 1차적으로 분봉상에서 올라갔어요. 그쵸? 올라가고 나서 조정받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재차 돌파가 나와요. 그쵸? 그래서 저희가 22,250원 여기였어요. 여기. 이 구간인가 보다. 이 구간. 네, 이 구간이었어요. 네, 그쵸? 자, 분명히 말씀을 드렸던 게 이게 있습니다. 뭐냐면, 자, 일봉에서 매매를 하는 거, 네, 그 다음에 분봉에서 매매를 하는 걸 말씀을 드렸죠. 일봉에서 매매를 할 때는 전 저항대 구간, 네, 전 저항대 구간 돌파할 때 매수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여기 전 저항대 구간이 22,250원 구간입니다. 그쵸? 네, 그래서 저희가 이때 들어갔던 거예요. 그쵸? 일봉에서. 그쵸? 그리고 어떤 강하게 올라가고 이 구간까지 돌파가 나오면서 상한가에 마감을 하는 이런 모습입니다. 이렇게 진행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첫 번째 종목이었어요. 한농화성. 한농화성. 그래서 저희가 한농화성 같은 경우는 뭐 매매하신 분들, 네, 뭐 이렇게 수익 났다 이렇게 있고, GS글로벌도 있고요, 세림도 있고요, 이렇게 있습니다. 매매일지 보시면 여기 다 나와 있어요. 자, 두 번째 이제 남해화학이었습니다.
제가 이거를 남해화학 같은 경우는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순간 이제 수급들이 이 식량 테마, 비료 테마 쪽으로 움직이는 걸 보고 남해화학을 할까, 미래생명 자원을 할까 이렇게 하다가 어제거 복수를 하겠다 싶어가지고 들어갔었는데 네, 오늘도 당했습니다. 남해화학은 앞으로 당분간 매매를 안 할 겁니다. 네. 남해화학 같은 경우가 이때 들어갔어요. 이때 9,380원 구간에 들어갔거든요. 9,380원 이 구간에 들어갔었는데 여기서 더 치고 갈 줄 알았더니 눌려버렸습니다. 근데 여기에서 이대로 보자면 주가가 1차적으로 올라가고 눌렸을 때, 눌리고 나서 이 파란색 이동평균선 있죠. 여기에서 분명하게 5분봉 상태에서 지지를 받고 돌아서 가는 걸 봤어요. 여기서 올라가겠거니 해서 매수가 이상 매수가 부근까지 올라왔잖아요. 원래대로 하자면 여기에서 매도를 합니다. 네. 안 올라왔을 때 매도를 하는데 이 구간에서 조정받고 반등이 나오네 싶어가지고 있었더니 앞전 구간에 저항대를 돌파를 해줘야 되거든요. 저항대까지 올라오지도 못하고 밀려버렸어요. 근데 다시 한번 밀릴 때 어떤 게 나왔느냐? 네, 밀릴 때 프로그램 매도가 엄청나게 쏟아졌습니다. 이때 이렇게 쏟아졌어요. 그래서 아쉽게 9,000, 저희가 얼마에 매도했지? 아무튼 3% 구간이었거든요. 그렇게 매도를 한 겁니다. 남해화학 같은 경우는요. 이건 조금 아쉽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종목이 여기 나와 있는 GS글로벌 있죠. GS글로벌. GS글로벌은 제가 분명하게 일봉에서는 그렇게 보시면 되고 분봉에서는 파동을 보세요 라고 말씀드렸죠. 주가 1차적으로 올라갔다가 조정받습니다. 그 다음에 이 파란색 이동평균선 위에서 다시 한번 꺾어서 올라가요. 남해화학도 이렇게 꺾어서 올라갔는데 중요한 게 다른 점이 뭐였느냐? GS글로벌은 앞전에 분봉상 1차적인 상승 파동의 저항대를 돌파를 할 때 들어간 거고, 남해화학은 꺾어져 올라가다가 저항대를 돌파 못하고 밀려버린 거고, 이 차이입니다. 그래서 원래대로 매수를 하자면 저항대를 돌파할 때 매수를 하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된다? 주가는 올라간다. 그래서 GS글로벌은 이렇게 수익을 냈던 겁니다. 그쵸? 네. 그 다음에 세림 BNG. 세림 BNG는 저희가 3,200원에 들어갔거든요. 3,200원. 돌파할 때. 단기간에 수급이 들어와서 가볍게 2% 공간은 먹을 수 있는 자리라서 3,200원에 들어갔다가 매도를 하고 나온 거예요. 세림 BNG는. 이렇게 해서 오늘도 4종목 매매를 했었고, 4종목 매매하고 3종목 수익에, 네, 3종목 수익에, 한 종목, 네, 졌습니다. 네, 손절입니다.
참 아쉽습니다. 그래서 이런 매매 방법들, 매매 타점들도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. 어디에서요? 바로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들어오시면 돼요. 네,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들어오셔서 이 주도주 단타 검색식 꼭 설정하시고요. 고수비급 있다고 말씀드렸죠. 예, 고수비급에. 이 고수비급에 있는 이 주도주 단타 검색식 꼭 설정하시고, 그 다음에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카톡 체험방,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매수 관점들, 어떠한 종목에서 매수 관점을 잡는지 이런 것까지 다 오픈해 드리니까 여러분들 늦지 마시고 바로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애플 앱스토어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는 영상 설명란 거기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 제가 올려드렸습니다. 그거 클릭하신다면 바로 받으실 수가 있어요. 다운받으시고, 네, 설정하시고 카톡방 들어오셔서 네, 매수 타점까지 네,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여러분들도 분명하게 이렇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. 바로 저도 이 주도주 단타 검색식을 통해서 매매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여러분들도 하실 수가 있다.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감하겠고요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눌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